자, 개념 백오 번 직선의 활용인데, 자, 활용 문제 하나씩 풀어보자. 여기는 이제 문제풀이에 대한 얘기니까, 자, 문제 풀면서 또 혹시 문제 풀다가 우리가 정리해둬야 되는 어, 개념이나 팁들이 있으면 정리를 좀 해줄게. 자, 일 번 문제부터 봅시다. 자, 일 번 문제 보니까 세 점이 있어. A가 마이너스 삼 이, 자, 그리고 B가 삼 마이너스 이, 자, 그리고 C가 K, K 플러스 이. 이렇게 해서 세 점이 있는데 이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때 K 값을 구하시오. 이게 문제다. 그렇죠? 자, 한 직선 위에 있을 때 밑줄 그으세요. 한 직선 위에 있을 때 밑줄 그어봐. 자, 쌤이 표현해 볼게. 자, 여기에 점이 하나 이렇게 있다고 하자. 여기 A라는 점이 있고, 자, 요 점이 있어. 또 B라는 점이 있고, 자, 여기에 점이 있다. C가 있다. 이렇게 A, B, C가 이렇게 한 직선 위에 있다는 얘기지? 근데 한 직선 위에 있으면 사실 이런 거 아닐까요? A점의 좌표는 문제에서 이미 알려줬거든. 뭐라고? 마이너스 삼 이. B점의 좌표도 뭐를 알려줬다? 삼 마이너스 이라고 알려줬어. 자, 우리 앞에서 배웠단 말이야. 직선 위에 있는 두 점을 가르쳐줬다는 건 사실은 뭘 가르쳐준 것과 같아? 그쵸? 기울기를 가르쳐준 것과 같고, 기울기뿐만 아니라 직선의 방정식도 아예 가르쳐준 것과 같지. 자, 그럼 이렇게 생기면 되겠네. A하고 B, C 같은 직선 위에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갈 때의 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인 요 기울기, 그죠? 요 기울기하고, 그 다음에 B에서 C로 갈 때 요 X 증가량분의 요 Y 증가량 역시 기울기가 어때야 돼? 같네요. 그죠? 계산 한번 해볼까? 같게 만들면 되지 뭐. 자, X 증가량 마이너스 삼에서 삼만큼 갔으니까 얼마? 그렇죠. 육분의 Y 이에서 마이너스 이까지 내려갔네 이번에. 아, 쌤이 이걸 선생님 선생님은 이걸 올라가게 그렸잖아요. 상관없어. 알겠죠? 일반성 일치 않으니까 상관없는 거야. 계산만 하면 돼요. 쌤이 이거 표현한 거니까 그냥 이에서 마이너스 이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사가 된다. 그럼 기울기가 얼마란 얘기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란 얘기죠. 이해가요? 아, 쌤 음수인데 기울기가 올라갔잖아요. 알았어, 알았어. 바꿔줄게, 바꿔줄게, 바꿔줄게. 또 시비를 걸 수 있지. 여러분들 또 쌤한테 시비 거는 거 좋아하잖아요. 바꿔드릴게요, 바꿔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자, A에 마이너스 삼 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우리 문제 풀 때, 문제 풀 때, 어, 삼각형의 좌표 같은 거 나오면은 우리 앞에서도 배웠잖아요. 삼각형을 정확하게 다 찍어서 그릴 수 없잖아요. 그죠? 그려놓고, 좌표 써놓고, 우리가 원하는 건 정확한 도형을 그리는 게 아니니까, 그죠? 자, 선생님이 요거는 다시 그려줬는데 또 시비 걸면 안 돼. 알겠지?
시비 걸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 얘들아. 이거 C 구했는데 C가 만약에 A하고 B 사이에 있으면 어떡할 거야? 그럼 또, 또 다시 그래서 여기다 옮겨? 네, 그럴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냥 해도 된다는 얘기야. 다시 가볼게, 다시. 다시. 자, 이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계산해보자. X 증가량, Y 증가량 했는데 X 증가량 얼마였다고? 네, 육이었고 Y는 마이너스 사였죠. 좀 전에. 그래서 기울기가, 기울기가 얼마다? 마이너스 삼분의 이였다. 자, 됐습니다. 두 번째 거 계산할게요. 두 번째 거 마찬가지겠지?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 또 계산할 건데, 자, X 증가량은 얼마? 삼에서 어, K만큼 갔으니까 K 마이너스 삼 될 거고, 자, 그다음에 Y 증가량은 마이너스 이에서 K 플러스 이까지 간 거니까 K 플러스 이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래서 얘가 K 마이너스 삼분의 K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죠. 음, 됐어. 이 녀석과 이 녀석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되겠죠. 오케이. 얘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여야 한다. 자, 대각선 곱할게요. 이렇게 곱하면 이 케이 마이너스 육이 되고, 자, 이렇게 곱하면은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지. 괜찮죠? 그래서 얘가 졸로 탁 넘어가니까 얼마? 오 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일로 넘어가면 얼마야? 마이너스 육 되겠다. 자, 됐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K 값은 마이너스 얼마다? 오분의 육이다. 이렇게 찾아내면 되겠죠. 괜찮죠? 오케이. 자, 선생님 이렇게 풀어야 되는데 이렇게 풀면 안 되나요? 라고 누가 질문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풀어도 돼. 자, 연습이니까 우리 공부하는 거니까 보세요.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두 점이 주어졌다는 건, 두 점이 주어졌다는 건 이 직선의 방정식을 가르쳐 준 것과 같다고 했죠? 그럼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볼까? 자, 기울기는 좀 전에 구했으니까 저 기울기 지금 얼마짜리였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얼마짜리? 이짜리였고, 그리고 지나는 점은 두 개나 있으니까 아무거나 하나 잡읍시다. 아무거나 삼 마이너스 이로 잡아볼게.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고 삼 마이너스 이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해봐라. 그러면 y 마이너스 y좌표 플러스 이 이퀄 기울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 x 마이너스 x좌표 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저 직선의 방정식 정리하면 이렇게 될 거야. 자, y는 요거 전개하자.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x 될 거고, 이렇게 하면은 삼, 삼 약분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돼서 플러스 이 되겠지. 플러스 이. 그리고 얘가 넘어오면, 얘가 넘으면 마이너스 이가 돼서 아, 이렇게 없어져 버리네. 그죠? 그러면 결국 뭐가 됐어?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x라는 직선의 방정식을 세웠다 이거죠. 자, 그런데 얘가 요 점도 지나간다는 거 아니야? 한 직선에 있으니까. 그러네. 그래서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놓고 x자리에 누굴 집어넣고? 음. 불러봐. 누구 집어넣고? k를 집어넣고 y자리에 누굴 집어넣는다? k 플러스 이를 집어넣는다. 그래서 계산해줘도 k 값은 구할 수 있겠죠. 자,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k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k다 이거지, 그치? 그러면 요거 절로 딱 넘길까? 그러면 k 플러스 삼분의 이케이가 되고 얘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k에다가 k는 지금 몇 분의 몇? 삼분의 삼케이인 거니까 삼분의 몇 k? 오케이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 이가 돼서 그러면 k 값은 뒤집어서 곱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얼마? 음. 마이너스 오분의 얼마? 육이라고 해서 같은 값을 찾을 수 있겠다 이거죠. 됐어? 음. 어떤 방법으로 가든지 간에 답을 구하면 되는데, 되는데 우리는 이거를, 우리는 이거를 개념으로 알아놓겠습니다. 왜? 앞으로 활용 문제가 많이 나오거든. 어떤 거? 한 직선 위에 몇 점? 세 점. 한 직선 위에 세 점이 존재한다. 이런 표현이 나오면 우린 앞으로 이걸 어떻게 이용할 거다? 그렇죠. 기울기가 같다. 자, 요 녀석으로 이용할 거다. 한 직선 위에 세 점이 있으면 에이비의 기울기, 에이씨의 기울기, 비씨의 기울기 전부 다 어떨 수밖에 없어? 같을 수밖에 없겠지, 그죠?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요 활용 방법을 정리하겠습니다. 됐죠? 자, 두 번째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자, 두 번째 문제 보니까 두 번째 문제는 그림이 하나 나와 있네. 자, 그림을 그려놓겠습니다. 자, 여기 있으면 음, 이상하게 생긴 모양이야, 지금 보니까. 자, 여기 일, 여기 이, 삼. 조금만 크게 그릴게요. 자, 여기를 일이라고 하고 여기 이, 여기 삼이라고 할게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오른쪽은 오까지 가네. 자, 일, 이, 삼, 사, 오까지. 자, 이렇게 해서 그렸습니다. 자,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어떤 직선이 이 등분을 한다고 했는데, 색칠된 부분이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기고 여기가 삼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위에가 끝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이런 모양으로 생겼다, 그죠? 음. 자, 이렇게.
이렇게 생긴 모양이 하나 있는데 y는 누구? y는 누구? m분의 nx. y는 m분의 nx가 이 녀석을 이 등분하면서 지나가는데 야, 얘들아 이거 봐봐. y는 m분의 nx 보니까 뒤에 y절편이 있어 없어? 없죠. 그럼 어디를 지나가야 돼? 원점을 지나가야 되지. 그죠? 자, 요런 것도 문제에서는 그림을 그려줬지만, 그려줬지만 우리가 앞으로 문제를 풀 때 어, 직선의 모양이 있는데 어, y절편이 없다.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구나. 이거를 빨리 파악해 줘야 돼요. 아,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자, 어쨌든 이 녀석이 얘를 지나가는데 이렇게 이렇게 지나갈 건데 요 부분과 요 부분의 넓이가 같은가 봐. 이등분이 된다 하잖아요. 그치? 자, 그랬을 때 m 플러스 n의 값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입니다. 자, 구해보자. 구해보자. 일단은 이렇게 생긴 도형의 넓이부터 구해야 되니까 이 넓이는 이렇게 구하면 되지 않을까요? 넓이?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생긴 큰 사각형의 넓이에서 이렇게 생긴 작은 사각형의 넓이를 빼버리면 이 넓이 구할 수 있겠지. 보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얼마죠? 음, 여기는 삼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 일에서 오까지니까 여기 사. 이렇게 되고, 자, 요 길이는 그렇죠. 이가 되고 다시 요 길이는 이가 되겠다. 이런 얘기네. 그러면 전체 큰 사각형의 넓이가 십이고 요 안에 있는 사각형의 넓이가 사니까 저걸 빼면 얼마가 된다? 오케이. 팔이 되는 거고, 저 노란색 직선이 얘를 이 등분 딱 자른다고 했으니까 반 반의 넓이는 얼마씩? 자, 사씩 가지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구나. 이런 얘기죠. 그죠? 자, 이걸 구해도 좋고 이걸 구해도 좋은데 사실 이걸 구하는 게 더 좋겠지? 요건 딱 사다리꼴 모양이니까. 음. 자, 이 녀석의 직선의 방정식이 y는 m분의 nx였으니까 자, 구해봅시다. 넓이. 자, 요 윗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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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삼 집어넣으면 되잖아. 여기다 요 직선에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m분의 n 곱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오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오 곱하기 m분의 n 이렇게 되는 거다. 그죠? 그 다음에 요거 높이, 요 높이는 얼마? 이가 되는 거지. 아, 오케이. 그럼 됐네. 요거 요거 요 사다리꼴의 넓이는 요 사다리꼴의 넓이 S 어떻게 구한다? 윗변 m분의 삼 엔 더하기 아랫변 m분의 오 엔 곱하기 높이 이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된 거다. 그죠? 음, 이렇게 했더니 절반의 넓이 얼마가 돼야 된다고? 네, 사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계산만 해주면 되겠다. 계산해주면 되겠다. 요거 이렇게 없어지고 어, 그럼 얘가 지금 사가 되는 건데 요거 계산하니까 m분의 몇 n이야? 삼 엔 더하기 오 엔 했으니까 팔 엔이잖아. 그래서 얘가 얼마? 얘가 사가 되는 거죠. 그러면 팔이 이쪽으로 딱 넘어오면 얘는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다. 됐죠? 그래서 m 값이 얼마?
이, n 값이 얼마? 일이 되어서 우리가 원하는 n 플러스 n의 값은 삼이 된다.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다. 그렇죠? 자, 요거는 뭐 별로 어렵지 않은 그냥 도형 문제였고, 자, 개념 백오 번에서 우리가 그래도 개념처럼 기억해줘야 될 거는 뭐다? 한 직선 위에 세 점이 있을 때 뭘로 본다? 기울기가 같다로 식을 만든다 이거죠. 괜찮죠? 음. 자, 됐고요. 정리하시고 또 다음 개념에서 볼게요.